진비서가 동영상 찍은 날짜가 유언장 작성 날짜겠지?
네. 그렇다면 유지호가 갖고 있는 유언장, 그 이후에 변경된 거예요. 할머니가 유언장을 변경했다고 저한테 보여주셨던 날짜는 그것보다 앞선 3월 6일이었어요.
지금은 마 회장이 알츠하이머 상태라 유언장을 수정했다고 해도 효력이 없겠죠?
진단 결과가 나오기 전 작성한 유언장만이 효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어.
그럼 저는 할머니가 알츠하이머를 진단받은 날짜부터 확인해 볼게요.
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.
진정해, 세영아. 그거 그냥 보험용이었을 뿐이야. 안 돼!
유지호가 가진 유언장 원본이 폐기됐어.
그렇다면 진비서가 찍은 유언장만이 효력이 있겠네요.
그렇지.
선미가 찍을 때 마 회장이 작성했던 유언장을 찾아야 해요. 반드시.
마침 딱 맞춰왔네. 당신 피곤할 것 같아서 와인 한 병 가져왔지.
역시 당신밖에 없어요.
뭐? 마 회장 유언장이 따로 있을 거라고?
진선미 비서가 마 회장이 자필로 유언장 작성하는 걸 찍어놓긴 했는데 아직 원본은 못 찾았어요.
유지호랑 세영이도 그 유언장 찾으려고 혈안이 돼 있겠군.
그럴 거예요. 유언장의 존재를 알게 되면.
그 유언장이 열쇠가 될 거야.
맞아요. 세영이가 마 회장의 전 재산을 독식하는 걸 막고 유지호를 천악으로 회장직에서 끌어내릴 수 있는 열쇠.
그 유언장 어디 있을까?
찾아내야죠, 반드시.